안녕하세요. 민경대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워드프레스 최적화 플러그인을 설치해 볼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 이 Smush라는 것은 이미지를 최적화해주는 플러그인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WP Super Cache는 캐시 플러그인이에요. 근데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플러그인들이 설치되어 있는데 이거를 하나로 통합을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 Automize도 설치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Automize, 그 다음에 Smush, WP Super Cache 이거를 다 삭제하고 하나만 설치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새로 추가를 해서 지금 요거 Automize라는 거 있잖아요. 이것도 많이 사용하고 이거 WP Optimize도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러면 지금 설치, 자, 활성화, 자, 활성화가 됐으니까 여기 보면 WP Optimize라고 있잖아요. 여기를 클릭을 해놓고, 자, 이거는 뭐 필요 없는 거죠. 여기 보면 이 플러그인을 최적화할 때마다 백업을 할 수가 있어요. UpdraftPlus로. 여기에 체크 표시해 주면 되거든요. 여기 해놓고 지금 이렇게 보이는데요. 뭐 다 선택을 해가지고 이건 없네요. 예, 여기는 없습니다. 여기까지 관련된 거를 몽땅 다 지금 뭐 하는 거냐면 데이터베이스를 최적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Run all selected optimizations 여기를 클릭을 하면 일단 백업을 해요. UpdraftPlus에다가 백업을 하는 거죠. 자, 최적화를 다 했어요. 그 다음에 테이블 가서 보게 되면 이게 설치했다가 지우면 이렇게 남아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삭제를 해줘야 되죠. 리무브, 이것도 역시 이렇게 백업을 해요. 여기 보니까 Modern Events Calendar Lite를 한번 깔았었네요. Events Calendar라는 플러그인을 깔았었거든요. 그게 이제 남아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데이터베이스 최적화를 한 거죠. 세팅은 뭐 스케줄 할 거냐인데 뭐 가끔 하면 되겠죠. 그냥 뭐 굳이 이렇게까지 이렇게 할 필요는 없겠죠. 그 다음에 이미지 최적화를 해야 되거든요. 데이터베이스 이제 최적화 했으니까 이미지 최적화를 이렇게 누르면 요건 이제 프리미어니까 요거밖에 없는 거죠. 자동으로 그 새로운 이미지 추가할 때마다 최적화할래, 압축할래 뭐 해주면 좋겠죠.
그 다음에 이게 그 압축되지 않은 이미지들이라고 하거든요. 이거를 선택을 해서 이제 compress the selected image 해가지고 누르면 이게 다 최적화되거든요. 그러면 이미지 때문에 속도가 느린데 아무래도 속도가 좀 빨라질 수 있고요. 이러고 누르면 된다는, 아이고, 이게 지금 굉장히 오래 걸릴 거거든요. 이거는 일단 cancel하고 나머지 다른 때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캐시, 이제 WP, 그러니까 슈퍼 캐시 같은 거 많이 쓰는데요. 여기서도 캐시를 이걸로 할 수 있거든요. 캐시해서 그냥 enable page caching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건 지금까지 있었던 거를 없애는 거예요. 캐시를 일단 한번 비워 놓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모바일 device를 위해서만 그 별도의 캐시를 할 수 있다는 거 표시해 주고요. 그 다음에 캐시를 뭐 하루 할 거냐, 이틀마다 해줘도 되겠죠. 그럼 요렇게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 preload 같은 경우는 캐시를 한 번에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올 때마다 만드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preload해서 한 번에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제 그런 거를 말하는 거거든요. 클릭을 하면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눌러주면 되고요. Advanced setting, 이거는 뭐 잘 모르는 내용이고요. 제가 개발자가 아니어서 이런 거 잘 모르거든요. 모르는 거 손 안 대는 게 낫죠. 그 다음에 이거 압축해주면, 아무래도 압축해주면 속도가 좋아지겠죠. 이 캐시는 속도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다른 것들 다 마찬가지고요. 데이터베이스나 이미지나 캐시나 다 그 사이트 속도를 향상시키는 거거든요. 이것도 잘 모르니까 손대지 않고요. 자, minify 이것도 enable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뭐 하겠죠. 알아서 정확하게 무슨 얘기인지는 잘 모르니까 이런 모르는 것들은 손대지 않겠습니다. 이 정도 해놓고요. 설정에 보면 요거 var link에다가 이거 넣을 거냐, optimize 이거 넣으면 되죠. Save setting 하면 뭐가 먼저 존재한대요. 그걸 먼저 지워야 된대요. 이거 사용하기 전에. 지금 사이트에 문제가 생겼으니까 지금 CyberDuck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제 그 사이트에 들어왔어요. 요 advanced cache.php가 있어서 지금 문제가 된다고 이걸 없애달라고 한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없애고요. 그 다음에 플러그인들도 필요가 몇 개 없잖아요. 여기서는 이제 안 건드릴게요. 이렇게 놓고 이거 없앴는데도 계속 문제가 되네요. 그러면 여기 플러그인들 다 없애버릴게요. 일단 이거부터 WP Super Cache, 이것도 캐시니까 삭제. 자, 이 문제가 된 거, 이건 이미지 프로그램이니까요. 이렇게 놓고 새로 고침. 네, 다시 나오죠? 결국은 이제 프로그램끼리 부딪혀서 그렇거든요. 플러그인에 가서, 네, 파일이 존재하지 않다고 하죠. 다 이 두 개를 없앤 거예요, 지금. 그래서 결국 해결을 했고요. 요거 Smush, 요거 비활성화하고, 자, 요거 삭제. 자, 요거 세 개를 사용 안 하고 요거 하나만 쓰려고 지금 WP Optimize UpdraftPlus를 만든 플러그인 제작사에서 요거 WP Optimize 만들어서 요거 두 개를 하려고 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WP Optimize라는 플러그인을 사용해서 최적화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마지막에 여기다가 추가하는 과정에서 플러그인끼리 조금 문제가 생겨서 수정하는 과정도 해봤고요. 네, 감사합니다.